어, 네, 진성의 보릿고개 들었습니다. 옛날에 보릿고개 다시 아시죠? 우리나라가 옛날에 보릿고개에 있다가 지금 엄청나게 성장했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성장이 끝나고 한번 조정기에 들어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요즘 다시 트로트가 미스터 트롯이 열풍을 불고 있습니다. 지금 어르신이 전화 주셨는데요. 연세가 많으시네요. 칠십일 되시고 사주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렇게 뭐 좋냐면 이렇게 병화가 떠 있어가지고 그 땅에 예를 들어서 나무가 이렇게 많은 나무가 우거져 있고 그 다음에 나무에 열매도 달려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대운은 육십사 세 정해 대운이 오셔가지고 온도도 따뜻하니까 더 잘 자라겠죠. 그래서 해수 큰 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돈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약간 돈운이 좀 이렇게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한번 제가 전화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궁금하실까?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 예, 예.
네.
지금 보고 있어요.
아, 방송 안 보셔도 되고요. 지금 어 연세가 많으세요.
예, 예.
연세 많으신데 <laughs> 뭐, 뭐 걱정이세요?
아, 뭐, 이 걱정이라기보다는 저도 이런 걸 참 좋아해요.
네. 아, 명리를 좋아하신다고요?
예.
아,
아, 좋아하고, <laughs> 요즘에는 그냥 농사, 시골에 와서 농사 짓고 살고 있죠.
네. 네. 아니, 근데 노년에 돈운이 좀 이렇게 돈이 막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돈이 많이 들어오실 것 같은데.
작년에요?
아니, 네.
아이고,
육십사 세부터 돈이 막 들어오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먹고 사는 것은 뭐 별 문제 없죠.
아, 그럼 조, 좋으시죠. 노년이 이렇게 좋으시면 최고 좋은 사주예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아, 제일 좋은 사주로 치면 노년에 잘 걱정 없이 편하게 건강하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앞으로도 굉장히 좋고. 예.
앞으로 괜찮아요?
네네. 뭐 다음 때 칠십사 세 대운도, 예.
내가 저기 주식 투자를 하는데 그거 해도 되겠어요?
주식 투자야?
예.
주식 투자 해도 괜찮을, 만약에 지금 올해, 올해 이번에 만약 하시면 괜찮죠.
아, 괜찮아요?
네, 왜냐면 투-, 투자할 때가 있는데 그 현재 상황에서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올해도 괜찮아요.
예.
올해, 올해 만약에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예, 예.
경자년 선생님한테 자수가 들어온 해가 돈 들어오는 해예요.
아, 예.
네, 돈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육십사 세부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너무 치-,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 여윳돈 있으시면 투자하시면 더 좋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투자는 어느 쪽에 하시고 싶으세요?
우리는 워낙 이 투기성이 강해가지고요.
예. <laughs>
<laughs> 워낙 강해요.
아, 강해요?
워낙 노름식으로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저, 저 나쁘지 않다고 봐요. 투자는 사람들이 노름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다른 투-, 다른 노름은 돈을 못 벌어요. 다른 노름은 예를 들어 뭐, 뭐 도박이라든가 뭐 경주라든가 뭐 이런 거 돈을 못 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주식 투자는 그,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단기로 하지 말란 얘기. 단기로.
예,
단기로 막 사고 팔고 하는 거는 도박이 가까운데 약간 중기 추세를 보는 거지.
예,
약간 중기 추세를 봐가지고 해서 현재, 현재, 현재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뭐 위축이 됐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 역발성이 들어가면 돼요. 만약 중국이 갑자기 상하이가 팔 퍼센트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삼천 원에서 이천 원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베트남이라든가 어려운 나라들 보면 되게 지금 힘들잖아요?
아유, 예, 예,
그럼 힘들 때 들어가는 게 기회예요. 근데 사람들은 모르지.
예.
사람들 힘들면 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은 저 내일 모레 십이 일 날 부동산 하나 계약하는, 사는 게 있는데 사도 좋아요?
아, 부동산도 <laughs> 괜찮고 근데 부동산은 약간 안 좋아요.
부동산은?
왜 안 좋냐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거래가 이제 절벽이 돼가지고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아, 그런 거 아니고 농지, 농지.
어, 아, 그, 아니, 그 농, 아니, 농지는 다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농지는 괜찮아요.
예.
괜찮은데 대출 다 막아놨기 때문에 그 부동산이 급락을 해요. 이제 삼월 달만 지나면.
아, 예.
삼월 달만 되면 그 경, 그, 그, 모든 기업들이 지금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엘지도 지금 베이징에 있는 타워를 육천억 주고 팔아요.
예, 예.
부동산을 왜 파냐면 내가 월급 주고 버텨내려면 팔아야 되거든요. 그 대기업이 그런다고 지금 현재 엘지가.
예. 예, 예.
그러면 대기업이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애들은 어떻게 되겠어? 다 팔러 나가겠죠. 근데 거래가 급감을 했기 때문에 투매가 벌어지는 거예요.
예. 예.
이제 삼월 달부터.
예.
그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벌어졌는데 뭐 이렇게 평온한 것 같죠? 절대 안 그래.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이고 삼월 달 되면 부동산이 급락을 해버려요. 그러면 선생님 같은 팁을 드린다 그러면 좀 이따 사셔야 되는 거예요.
예.
좀 이따 사시면 어떻게 돼서 다 투매가, 투매가 막 나오는 거예요. 묻지마 투매가 나오면 그때 폭락이 일어나 버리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걸 올해 벌어지는데 올해 삼월 달부터 벌어져요. 이게.
예.
대기업부터 지금 시작, 시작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모든 물건이 만들어서 와야 돼, 우리나라에 와야 되는데 못, 못 오지 않습니까?
예.
그럼 갑자기 물론 사람들이 그 공장이 스톱이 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월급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어떻게 줄 거예요?
아이, 뭐, 하여간 사주가 뭐 나쁘진 않다고 그러니까 다행이네.
아, 예. 사실 나쁘지 않고 지금 노년에 재성운이 있기 때문에 그 뭐 부동산을 하시든 주식을 하시든 운빨이 붙, 붙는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정, 정작 궁금하시면 따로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돼요.
예.
그런 것들은.
예.
투자 컨설팅 물어보시면 돼요.
하, 하여간 그전서부터 북호재 하여간 많이 들어가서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요즘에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요즘에 올해 같은 경우는 투자하시는 분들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절호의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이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항상 위기 왔을 때 그 뭐랄까요? 서열이 바뀌어요. 서열이 위치가 바뀌어요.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항상 이 사람들이 기득권을 가졌던 사람들이 새로운 애들이 이제 역전시켜 버리는 거죠.
예.
이렇게 모든 업종이든 사업이든 다 트렌드가 다 바뀌어 버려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 부동산에 돈 벌었던 게 또 트렌드가 바뀌어 버리고 다 바뀌기 때문에 이게 아, 대변화가 와버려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가 갑목이기 때문에 경자년에 큰 위기가 오는데 거기서 이제 대, 부의 대이동을 해버려요. 그래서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심 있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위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국내가 위험하니까 전부 다 미국으로 다 대피를 갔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투자를 하더라도 미국 쪽으로 많이 투자해요, 사람들이.
예. 예.
국내는 어려우니까 어 근데 이제 아까도 했죠. 국내 같은 경우는 가장 어려운 쪽을 이제 쌀 때 주워 담는 거고 자체가 음 그러면서 하면서 하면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일시적으로 이게 이 년 동안 정도는 힘들어질 거예요.
예.
이 년 동안 힘들어지고 이, 이 년 후에 지나면 나아져요.
예.
근데 이 년 동안에 약간 굉장하게 아까도 성장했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성장했던 게 약간 성장 조정을 보인다고 보이는 거죠. 조정기를 보여가지고 이제 망할 사람들은 망하고 좀비 기업들은 망하려면 망하고 다 망하면서 또 새 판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년에 너무 아까 투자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laughs>
건강은 뭐 괜찮겠어요? 건강만 좋으면 되는데.
건강이 이제 그 대운이 굉장히 나, 나쁘지 않아서 굉장히 건강하게 잘 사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언제까지 되냐면
그럼 칠십사 세까지요? 칠십삼 세가 아니, 저 육십사 대 온도로 하는 게 칠십삼 세까지.
칠십사 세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팔십사 대 운에서 구십사 세까지도 구십사 세 때까지 그때부터 이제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지 그 전까지는 굉장히 강한 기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이, 그때는 뭐 세상에 몇 번 더 변할 거니까 상관없죠.
그러니까 올해 지금도 괜찮고 앞으로 십 년도 굉장히 건강하게 사실 수 있고 건강하시려면요 걷기를 많이 하시면 돼요.
예.
농사 지세요?
예, 농사 짓죠.
그럼 장수하실 거예요. 걷기 많이 하시면 되니까. <laughs> 그 다음에 투자도 재밌게 하세요.
예. 예, 예.
음, 그 다음에 좋은 마음 가지고 하시면 돼요.
아우, 고맙습니다.
예?
고맙다고요.
<laughs> 예, 좋은 마음 가지고 하시면 돼요.
<laughs> 좋다고 그러니까 좋네요.
아, 네네네. <laughs> 잘, 잘 지내십시오. 네.
예, 고맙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너무 무리하지 않게 소액, 소액이 아니라도 여유 있게 하시면 되고요. 예, 제가 지금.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어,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